오. 안녕하세요 나무들, 김남욱입니다. 마켓컬리 아마 기다리셨던 분들 꽤 있으셨을 거예요. 제가 보통 이제 장보고 하울을 하면은 코스트코 아니면 노브랜드, 가끔 뭐 이마트 트레이더스, 그러다 보니까 다른 곳에서도 한번 사달라는 의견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 가장 많았던 게 마켓컬리 22만 3천 원어치를 뜯어봅시다. 냉동, 냉장, 실온, 그리고 얘는 약간 특별 배송? 네, 그래서 총 4박스가 왔고요. 요거 먼저 꺼내볼까요? 꽃에는 힘이 있다. 네. 아니, 마켓컬리에서 꽃도 팔더라고요. 나는 몰랐네. 오! 그냥 이렇게 오는구나. 이거가 정리를 해야 되네요. 잎을 그렇다고 너무 떼면 좀 그렇잖아요. 네, 다 됐습니다. 꽃 상태가 뭐 마켓컬리에서 샀다라고 치면은 뭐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는데 뭐 엄청 좋지도 않아요. 댕강 쏙! 괜찮죠? 이게 아직 좀 봉오리인데 이게 물에 물올림이라고 하나? 그거를 하면은 애가 활짝 핀다고 해요, 조금 있다가. 그래서 이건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쪽에도 그냥 요렇게 마무리! 그 다음에는 냉동 한번 꺼내볼게요. 우와! 와, 땀에. 근데 여기 하나도 안 녹았네요? 지금 여기 드라이아이스도 완전 꽉 차 있어요. 배송 자체는 꽤 괜찮은 것 같네요. 국물 면볶이 고래사 어묵이랑 미미네가 합작해서 만들어냈다고 하고요. 이거는 제가 저기서 한번 봤어요, 홈쇼핑에서. 근데 아시잖아요, 홈쇼핑은 이만큼 파는 거. 맛이 궁금하긴 했는데 홈쇼핑에서 사먹긴 좀 그래가지고 이거 마켓컬리에서 한번 사봤고요.
뭐 냉동 떡볶이 치고는 선방했으나 그냥 어묵면이 신기한 떡볶이. 얘랑 또 세트로 모듬튀김. 요렇게 안에 보시면은 고구마랑 만두랑 김말이랑 야채튀김 요렇게 네 종류가 두 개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김말이가 좀 멀겋죠. 또 야채튀김은 너무 딱딱해졌어요 지금. 이건 너무 지금 과자야. 근데 김말이는 너무 물렁해. 뭔지 아시죠? 오모가리 김치찌개, 돼지고기. 요것도 요렇게 냉동으로. 오모가리 김치찌개 라면 엄청 맛있거든. 갈비만두. 달콤한 갈비만두. 이거는 먹어볼까요? 제 입맛에 너무 달아요. 조금 싱겁고 달아요. 옛날 통닭. 보통 이런 거 사면은 막 윙만 들어있다던가 복만 들어있다던가 그런데 얘는 한 마리 14조각이라고 적혀있어요. 진짜 그냥 한 마리 분량 다리 두 개, 날개 두 개, 목, 뭐 가슴살 두 쪽, 뭐 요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분짜 콤보. 쌀국수집 가면은 남들 다 쌀국수 먹을 때 저 혼자 분짜 먹거든요. 아니 근데 보통 이제 막 마트에서 분짜 팔긴 하는데 그런 거 사면은 이제 면이랑 소스만 있고 고기랑 짜조를 첨가해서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고기랑 짜조랑 다 같이 들어있어요. 얘는 육전용 고기랑 얘는 샤브샤브용 고기예요. 이렇게 냉동으로 주문을 했고요. 육전은 진짜 육전 해 먹으려고 산 거고, 샤브샤브는 조금 이따 냉장에서 나올 거지만 제가 또 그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밀푀유! 제가 밀푀유를 또 기가 막히게 해요. 밀푀유 해 먹으려고 이거 샤브샤브용 고기 샀고요. 대구 막창. 사실 이런 거는 제가 잘 안 사봤는데 이게 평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아, 엥? 치즈케이크가 이렇게 들어있다고? 여러분, 이게 치즈케이크래요. 아, 내가 이런 걸 샀었구나. 어머, 컵에 들어있어요. 어머, 어쩜 이렇게 조그마해. 바닐라 맛밖에 안 나. 엄청 맛있는데 치즈케이크는 아니다. 바닐라 맛이 너무 세요. 시카고 딥 디시 피자. Baby back rib. 뭘 이렇게 많이 샀니? 아직 두 발 남았다. 이게 진짜 제가 살까 말까 고민 엄청 했던 거예요. 라자냐. 개 비싸요. 아, 이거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는 자연 해동한 다음에 조리해 먹어야 되네? 아쉬우니까 구경이라도 합시다, 이거는. 어머! 어머, 양이 정말 얼마 안 된다. 어머, 너무 작다, 야, 친구야. 자, 그리고 마지막은 얘도 피자. 근데 얘는 이제 갈릭 페페로니 피자고요. 아니, 너무 알찬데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1탄 냉동편은 끝났고요. <laughs> 마켓컬리 2탄 냉장편 시작하겠습니다. 어휴, 나 이제쯤 되니까 뭘 샀는지 기억도 안 나요. 분명히 어제 주문한 건데 뭘 샀는지. 아, 오케이. 일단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그거 밀푀유 재료부터 꺼낼게요. 밀푀유 바닥에 깔아야 되니까 숙주, 그리고 밀푀유 싸야 되니까 알배추, 그리고 같이 쌓아 올릴 깻잎, 그리고 만가닥 버섯. 네, 요렇게가 지금 밀푀유 재료고요. 마늘 스틱, 마늘빵이에요. 마늘빵. 생활의 달인 최강 달인이셨네. 꽤 큼지막하게 8개 들어있네요. 요렇게. 이게 대박이야. 이거는 고민도 안 했어요. 계란 한 판.
반숙이에요. 편의점 가면 감동란 2개 넣어놓고 1,300원인가 그렇게 팔잖아요. 그렇게 사먹느니 이렇게 한 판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몇 개지? 20알. 그리고 그냥 깐마늘 뭐 요리해 먹을 때 쓰려고 샀고요. 뭐 이거는 언제든지 필요하니까. 이런 것도 샀었네. 매콤 칼볶이. 이걸 근데 산 기억은 없는데 확실한 거는 제가 이거 주문할 때 배가 많이 고팠나 봐요. 원래 배고플 때 장 보는 거 아니거든. 그리고 냉장 마지막은 청포도. 요새 무슨 샤인머스켓 그거 되게 인기 많잖아요. 엄청 달달하다고. 가격도 말도 안 되게 비싼데 한번 오늘 입맛 고급 한번 돼보자 하고 막 2만원 주고 사서 먹어봤거든요. 별로더라. 원래 포도가 약간 새콤한 맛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새콤한 맛이 조금 적어지고 당도는 엄청 올라가가지고 이게 지금 내가 포도 먹고 있는 건지 무슨 복숭아 먹고 있는 건지. 그래서 저는 그냥 청포도 삽니다. 냉장 끝! 마지막 실온도 바로 꺼내보겠습니다. 뭐야? 오잉? 와, 페페론치노 이거 하나 오는데 이렇게 싸준 거야? 네, 아무튼 페페론치노. 아니 그래, 뭐 환경을 위해서 종이를 쓰는 건 알고 있는데 이거는 조금 정도가 과하지 않나 <laughs> 싶어요, 이 정도는. 네, 이거 올리브 오일. 저는 뭐 샐러드 같은 거 올리브 오일 넣고 해먹지 않기 때문에 엑스트라 버진 아니라 그냥 올리브 오일 샀고요. 올리브 오일, 페페론치노, 아까 샀던 깐마늘. 뭔지 딱 감이 오시죠? 바지락찜 해먹으려고. 바지락을 안 샀네? 바지락찜 해먹으려고 재료는 사놓고 바지락을 안 샀네. 오늘 제가 이렇게 마켓컬리에서 22만원이었나? 23만원이었나? 20만원 넘게 장을 한번 봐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뭐 나쁘진 않았어요. 나쁘진 않았는데 장을 온라인에서 보는 것보다 오프라인에 직접 가서 이제 막 비교하면서 사는 그런 게 조금 더 재밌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거 즐기는 편이거든요, 쇼핑하는 거. 또 마켓컬리에서 장을 볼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제가 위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다 한 번씩 먹어보고 싶었지만 몇 가지만 한번 먹어봤는데 제가 먹어본 걸로만 따져봤을 때는 코스트코가 더 나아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다시 만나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